소고기 효능과 먹는 방법. 소고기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여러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제공합니다. 소고기 효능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면역력 강화. 소고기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건강. 단백질이 풍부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전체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빈혈 예방. 비타민 B, 철분 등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소고기 고르는 법. 맛있는 소고기를 고르는 것은 요리의 맛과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색상, 지방의 색과 분포, 마블링, 질감 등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해요. 맛있는 소고기 요리 추천해주세요. 소불고기, 차돌박이 숙주볶음, 우거지 갈비탕, 소고기 야채말이 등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소고기 부위별 요리법. 목심, 등심, 안심, 채끝, 우둔. 각 부위별 특징을 알고 요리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심은 스테이크로, 채끝은 roasted beef로, 안심은 그릴드 안심 스테이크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부위별 요리 팁. 등심은 스테이크로 요리할 때는 중간 불에서 겉면을 빠르게 익혀가둔 후 약불에서 천천히 내부까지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채끝은 roasted beef로 만들 때는 표면을 바삭하게 구운 후 오븐에서 저온으로 천천히 익혀내면 부드러운 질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심은 그릴드 안심 스테이크는 고온에서 짧은 시간 동안 구워내면 외부는 바삭하고 내부는 촉촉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